티몬과 위메프 피해자들이 첫 단체 행동에 나섰습니다. 7월 28일 일요일 오후 5시 40분 서울 강남구 역삼동 강남엔타워 티몬과 위메프의 모회사인 큐텐 테크놀로지의 사무실이 있는 건물 앞에 우산과 마스크를 쓴 피해자 20여 명이 모여 환불 불능 상태에 대해 항의했습니다. 이들은 우산에 큐텐은 숨지 말고 대책을 마련하라. 칠순잔치 1,500만원 온가족 물음바다. 큐텐 위메프 티몬 카드 취소 아니라 계좌 환불 촉구 등의 내용이 담긴 피켓을 붙인 채 환불 촉구 항의를 진행했습니다. 티몬과 위메프의 대규모 정산 지연 사태가 일주일째 지속되는 가운데 피해를 입은 소비자들이 처음으로 단체 행동에 나선 것입니다. 피해자들이 모인 건물에서 큐텐은 사무실을 모두 비우고 철수한 상태지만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서 조속한 환불을 촉구하기 위해 행동했다고 밝혔습니다. 집회를 주최한 피해자 A씨는 카드사도 PG사도 지금 떠넘기기 식으로 서로 미루고만 있고 환불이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된 경우가 없어서 너무 답답한 저희 마음을 표현하려고 모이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티몬과 위메프 사무실에서 환불 접수를 받기는 했지만 이후 돈을 못 받았는데도 환불 완료 처리가 된 경우가 있고 이중으로 환불금이 들어온 경우도 있는 등 오류가 많이 생겨 제대로 환불을 받은 사람이 많지 않다며 환불 체계가 엉망인 상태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번 항의를 위한 집회는 경찰서에 사전 신고되지 않은 채 진행됐으며 경찰은 혹시 모를 돌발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버스 4-5대와 병력 120명을 출동시켰습니다. 피해자들은 미신고 집회라는 점을 고려해서 점거나 물리력 동원 없이 이슈를 위한 퍼포먼스적인 모임이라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아이가 직접 작성한 우산 피켓에 비행기 타고 싶어요. 도둑 티몬 잡아주세요. 라는 문구가 쓰여 있었습니다. 티몬과 위메프의 모회사인 큐텐이 내달 중 해외 계열사인 위시를 통해 5천만 달러 한화 약 700억 원 가량을 조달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위시 역시 재무구조가 취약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700억 원도 피해 규모에 비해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지난 22일 기준 금융당국이 파악한 미정산 금액은 위메프 565억 원, 티몬 1,097억 원 수준입니다. 지난 27일 티몬의 환불 현장 담당자인 권운영사업 본부장은 중국 자금 600억 원 가량을 투입해 환불해주는 방안이 있다고 발언했지만 이후 중국에서 바로 빼올 수 없고 정확하지는 않다고 한 걸음 물러서기도 했습니다. 큐텐의 구영배 대표는 행방이 묘연한 상황입니다. TMF 정산지연 사태에 다른 내용이 추가되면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